안녕하세요. 이성미 강사입니다. 리눅스 System Administration LFCS 디스크 관리 쪽 계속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swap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swap이란 무엇인가, 리눅스 swap에 대해서 소개를 해 드리고요. 그리고 파티션 형태로 swap을 추가하는 방법, 그리고 파일 형태로 swap을 추가하는 방법까지 총 세 가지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리눅스 swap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Swap은 가상 메모리라고 많이 알려져 있어요. 가상 메모리. 실제 디스크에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제가 동작을 시키게 되면은요, 디스크 안에 애플리케이션 첫 번째, 애플리케이션 두 번째, 애플리케이션 세 번째, 애플리케이션 네 번째 이렇게 애플리케이션이 디스크 안에, 하드디스크 안에 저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런 디스크에 있는 애플리케이션 중에 제가 하나의 애플리케이션을 동작시키게 되면 모든 디스크에 저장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은요, 메모리라고 하는 공간으로 들어가서 실행이 되어집니다. 하드디스크는 용량이 좀 큰 편이죠. 그에 비해서 메모리 용량이 좀 작죠. 하나의 애플리케이션이 동작되기 위해서 메모리에 애플리케이션 1이 올라가서 실행이 됐어요. 제가 애플리케이션 두 번째 것도 실행을 하게 되면 애플리케이션 두 번째 것도 실행이 됩니다. 또 애플리케이션 세 번째 것도 실행하게 되면요, 애플리케이션 세 번째 것도 이렇게 동작을 합니다. 이제 저는 애플리케이션 네 번째 걸 실행하고 싶은데 내 메모리 공간이 충분하지 않아요. 그러면 애플리케이션 네 번째 거는 메모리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메모리 부족으로 실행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다가 제가 swap이라고 하는 디스크를 하나 만들어 놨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Swap은 디스크가 될 수도 있고 파일이 될 수도 있겠지만 더 일반적인 건 디스크를 더 일반적으로 알고 있으니까 swap이라고 하는 공간 하나 제가 디스크예요. Swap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디스크 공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동일하게 이 공간도 디스크고 이 공간도 디스크인데 하나는 그냥 애플리케이션 저장되어 있는 리눅스 파일 시스템, 하나는 리눅스 swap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런 swap이라는 공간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동작이 되냐면, 자, 제가 네 번째 애플리케이션을 동작시키려고 해요. 그랬을 때 메모리 공간이 충분하지 않아요. 그럼 리눅스 커널은 메모리에 있는 애플리케이션들을 살펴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priority, 가장 priority가 낮은, 우선순위가 낮은 애플리케이션을 참조합니다. 정확하게는 프로세스라고 얘기하겠죠. 자, 가장 오래되고 priority가 제일 낮은 프로세스를 찾아요. 그랬더니 두 번째 애플리케이션이 아주 오래됐고 그리고 또 priority도 제일 낮더라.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두 번째 애플리케이션의 코드들을요, swap이라고 하는 공간으로 보내버립니다. 이게 바로 swap에서 밖으로 빼내는 거죠. 어떻게? 메모리에서 밖으로 빼서 swap 공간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애플리케이션 두 번째 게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바로 메모리 공간은요, 이 공간이 비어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 공간이 이제 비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번째로 실행하려고 했던 애플리케이션이 올라가서 동작을 해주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다가 첫 번째 애플리케이션이 자연스럽게 이제 종료가 돼서 삭제가 됐다. 그래서 첫 번째 애플리케이션이 자연스럽게 삭제가 됐다. 그럼 메모리 여유 공간이 생겼죠. 그러면서 두 번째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이벤트가 발생을 해서 뭔가 실행을 해줘야 된다. 그러면 디스크 swap 공간으로 보내놨던 이 애플리케이션이 다시 메모리로 call돼서 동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메모리로 다시 들어가죠. 어디서? swap 공간에서 메모리 공간으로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swap out, swap in을 걸쳐서 애플리케이션이 동작이 되는 거예요. 이런 형태로 운영되는 걸 가지고 바로 리눅스 swap이라고 합니다. 리눅스 이 디스크 형태의 또는 파일 형태의 swap이 있게 되면은요, 부족한 메모리 공간을 좀 더 확장성 있게 유연하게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공간을 부를 때는요, 사람들은 가상 메모리 또는 swap 메모리라고 부릅니다. 진짜로는 메모리가 아니죠, 여러분. 디스크 또는 파일이에요. 하지만 메모리처럼 사용한다라고 해서 swap 메모리라고 부르고 가상 메모리라고 부릅니다. 정리하니까 메모리 영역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할당한 공간. 제가 왜 공간이라고 했냐면 얘는 파일로도 만들 수 있고요. 디스크 파티션으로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이런 게 바로 swap이에요, 여러분. 그러면은 swap은 얼마만큼의 사이즈를 만들어서 운영하는 게 좋을까요? 예전에는요, 과거에는 이랬어요. 실제 디스크가 있고요.
메모리가 있습니다. 메모리가 예를 들어서 2GB 메모리를 사용한다. 그러면은요, swap 공간은 실제 메모리의 몇 배 정도? 2배 정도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게 일반적인 swap 공간의 사이즈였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유닉스 시절에 swap 공간을 예약해놓고 썼던 그러한 어떤 정책 때문에 이렇게 실제 메모리의 2배 정도를 만들어서 씁니다 라고 많이들 표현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메모리를 2기가, 4기가 쓰는 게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테라바이트 공간의 메모리를 쓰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런 테라바이트 공간의 메모리를 쓸 때 메모리 2배만큼을 swap이라는 공간으로 만들어 놔야 돼? 그만큼이나 swap을 많이 써? swap에 대한 이슈가 있어? 아니란 얘기죠. 지금은 메모리가 가격이 많이 싸졌고 서버로 운영되는 시스템에다가는요, 메모리 공간을 충분하게 만들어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메모리가 부족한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늘상 부족하지는 않아 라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swap을 메모리 2배만큼 만들어야 돼? 또 어떤 경우는 swap을 굳이 만들어야 돼? 라는 부분까지도 고민을 한다는 거죠. 예전에 리눅스에서는요, 우리가 운영체제 OS를 설치합니다. OS를 설치할 때 최소한의 파티션이 있었습니다. root 파일 시스템하고 swap은 있어야지만 설치가 됐었죠. 그래서 OS 디스크에다가 보통 boot, root, swap을 만들어 놓고 쓰는 게 일반적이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특히나 클라우드 환경으로 가면서요, swap이라고 하는 디스크 공간을 굳이 만들어야 돼? 그렇게 swap에 대한 이슈가 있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swap을 안 만들고 이제 OS가 설치될 때 root 파일 시스템만 있어도 설치가 돼요. 어떤 경우는 swap을 디스크로 만들지 않고 그냥 만들어만 놔. 구색 맞추게 만들어만 놔. 혹시라도 메모리 누수가 발생하는 애플리케이션이 동작되게 되면은 그런 문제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도록 swap을 만들어는 놔. 근데 아주 적은 사이즈로 또는 파일 형태로, 이런 게 요즘의 어떤 트렌드라는 거죠. 그래서 swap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슈는 많이 없어졌으나 그래도 만들어 놓기는 해야 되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사용되고 있는지는 우리가 모니터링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링크 하나를 넣어놨습니다. 여러분, 링크 하나 넣어놨는데 이 링크를 제가 클릭해 보면 바로 Red Hat에서 만들어 놓은 swap에 관련된 설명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swap 권장 사이즈는 어느 정도 쓰는 게 좋습니까? 라는 그런 문서가 있는데 이 문서의 아래쪽에 보니까 과거에는요, swap 공간을 선형적으로 증가하는 거 권고했고 또는 메모리 공간이 2기가까지라면 2배의 메모리 공간을 권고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메모리 사이즈가 테라바이트급으로 사용하는 오늘날에는 이런 거 권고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recommend 해주는 게 요 정도. Red Hat Enterprise 5버전에서는 4기가보다 작을 때는 swap은 요 정도만, 16기가 이상일 때는 8기가, 64기가 이상일 때는 굳이 2배 필요 없어요. 16기가 정도만 만들어놔도 충분합니다. 자, Enterprise 6버전, 7버전 하면서 지금과 같은 환경에서는요, swap에 대해서는 이렇게 권장하고 있고요. 절전 모드를 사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권장하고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도 한 요 정도만 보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이미지를 떠났고 링크 넣어놨으니까 원본 문서 확인하면서 여러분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swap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확인을 해봤고요. 이제 그럼 제 시스템이 있습니다. 제가 관리하는 리눅스 서버가 있고요. 그 리눅스 서버에서 swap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은데 어떻게 봅니까? 바로 free, top, swap on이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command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리눅스 command들 중에서도요, free라고 하는 command는 메모리 사이즈를 보는 거죠. 메가바이트 단위로 보여주세요. Human readable 사이즈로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데 이때 현재 설정된 swap은 총 용량이 얼마만큼이다? 2GB 공간이고 현재 쓰고 있다, 안 쓰고 있다? Swap 공간은 디스크로 뭔가 swap이라고 하는 공간은 준비만 되어 있지 지금 현재는 쓰고 있는 공간은 아니다라는 거죠. 뭔가 swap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얼만큼으로? 2GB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텅 비어 있고 free 사이즈도 얼만큼? 2GB 남아 있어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명령어로 보실 수 있고요. 또요, 우리는 top이라는 command를 통해서도 swap 사용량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top이라는 명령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Top command는 저 실시간으로 3초마다 한 번씩 refresh 해주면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자, 3초마다 한 번씩 실시간으로 보여주는데 여기서 swap에 대한 사이즈를 실시간으로 사용량 모니터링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top command를 가지고 확인한 거죠. 그래서 저는 top이라는 command root 권한을 했네요. Top이라는 command를 쓰게 되면은 이런 형태로 무엇을 볼 수 있다? Swap의 사이즈를 여러분이 필요하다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필요하다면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top 또는 free라는 명령 가지고 확인한 거고요. 하나 더 볼게요. 뭐가 있냐면요. 저 여기서 Q 입력하고요. Swap on이라는 command가 있습니다. Swap on 다음에는요, 여러 가지 command를 쓸 수 있는데 그 중에 swap on 뒤에다가 대시 Swap on 마이너스 S, 네, 대시 S라고 하는 옵션을 써주면은요, summarize, swap 사용량에 대해서 summarize 해줍니다. 그래서 swap on 대시 S 옵션을 써주게 되면은요, swap 사용량에 대해서 보실 수 있어요. 이런 command들이 바로 swap에 대한 사용량을 모니터링 해줄 때 사용하는 command가 되겠습니다. 자, swap 파일이다. 얘는 좀 더 구체적으로, 근데 보여지는 내용은 이거. Swap이 이렇게 사용되고 있어요. Swap이 이렇게 사용되고 있어요. 얘는 파일 형태의 swap이 이렇게 사용되고 있어요 하면서 타입까지 정보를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타입이 뭐다? 파일 형태이고 사이즈는 얼마만큼이다? 이만큼을 쓰고 있고 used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없고 priority는 대시 2, 네, 마이너스로 갈수록 우선순위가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우선순위 정보까지 표시를 해주면서 swap 사용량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현재 swap으로 쓰고 있는 애가 파일 형태의 swap이 있습니다. 제가 파일 형태의 swap으로 ls-l에서 swap 파일이라고 있는 게 있나 했더니 실제 swap 파일이 있네요. Human readable size로 봤더니 swap 파일이 이렇게 사이즈가 있습니다. 2기가 공간에 swap이 있는 거죠. 자, 이 swap을 저는 현재 swap으로 활성화되어 있는데 강사님, 이거 swap으로 비활성화 시켜줄 수도 있나요? 비활성화 시켜줄 수 있습니다. Swap on이 있으니까 swap off. 누구를? 루트 디렉토리에 있는 swap 파일을 이제부터 swap 기능에서 뭐 할래요? 뺄래요 하면 빠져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swap on 명령으로 확인해 봤더니 swap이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시점에 swap을 제거시킬 수도 있고요. 반대로요. Swap off가 있으니까 swap on으로 얘를 다시 활성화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 그리고 fstab 파일에서 cat 명령에서 etc fstab 정보를 보는데 그 fstab에서 swap 정보를 집어넣어서요. 자, fstab에서 제가 grep에서 swap을 보게 되면요. 부팅 시 자동으로 활성화되도록 swap이 등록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swap을 관리할 때 여러분이 원한다면 swap을 해제시킬 수도 있고요. 원한다면 swap을 활성화시킬 수도 있고요. 원한다면 swap을 바로 부팅 시에 자동으로 활성화되도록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swap off라는 명령이 있고요. 또 swap on이라는 명령도 있고요. 그리고 swap on을 했으면 여러분 언제든지 status 상태 보실 수 있고요. fstab에다가 등록을 해서 부팅 시에 자동으로 swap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구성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swap을 활성화 시킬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주면요, swap을 비활성화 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swap on과 swap off라는 명령 가지고 이렇게 관리해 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swap에 대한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